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국의 마을교육공동체 티비 시청자 여러분, 마을교육공동체 티비 진행자 김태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충북 옥천군으로 왔습니다. 옥천군에는 안남면에 배바우 도서관이 있는데요. 배바우 도서관에서 활동하시는 마을교육 활동가 분을 모시고 현장에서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소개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존함하고 이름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연화라고 합니다.
네, 박연화 선생님과 함께 안남 배바우 도서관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자기소개로 선생님께서는 이 지역에서 어, 어떻게 정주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어, 최근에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아, 예, 저는 대전에 살다가 어, 남편과 계속 아이들 교육 고민하고 저희들이 평생 살 곳을 고민을 하다가 어, 시골에서 아이들을 키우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몇 년 동안 대전 인근에 어, 지역들을 탐색하고 방문하고 해서 준비해서 지금 옥천 안남면에 이제 귀촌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귀촌한 지 육 년째 됐고요.
음.
아이들은 고등학생 일 학년부터 다섯 살까지 예, 아들 둘, 딸 셋을 키우고 있는 엄마입니다.
아들 둘, 딸 셋이면은 다섯 명.
네. 네.
와우, 놀랍습니다.
네.
<laughs> 아, 그러면은 대전에 사시던 분이 귀촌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귀촌하게 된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저도 인천에서 강화도에서 활동하신 분들 보면 아이들 교육 때문에 왔어요 이런 말씀하시는데, 선생님께서 어떻게 안남면에 오시게 됐는지.
네. 어, 계속 공동체나 아니면 좀 뭔가 경쟁 위주의 사회에 같이 편입하지 않고 뭔가 아이들이 좀 주체적으로 클 수 있게 그런 고민을 계속 하면서 어, <laughs> 계속 고민을 하다 보니까 어, 조금이라도 이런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자치가 되는 그런 마을, 그리고 그냥 시골이 아니라 저희가 가서 <laughs> 음, 뭔가 아무튼 마을 공동체가 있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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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배바우 도서관이 있었고 안남이안, 안남이라는 지역에 어, 지역적인 자치 활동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어, 활동보다는 아, 이 마을에서 아이들을 키우면 좋겠다 해서 들어오게 됐는데 살다 보니까 같이 활동을 <laughs> 참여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결국 아이들 교육 때문에 오셨는데 아이들을 경쟁 교육도 있겠지만 또 공동체 속에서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그런 교육을 하고 싶어서 이곳까지 오시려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주변에 보면은 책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 이 공간이 배바우 도서관인데요.
네,
배바우 도서관에 대해서 물론 이제 설립할 때부터 계시진 않았겠지만 오셔서 여기서 활동도 하시려니까 충분히 아실 것 같아요.
네, 네.
배바우 도서관 이 공간에 대해서 좀 아시는 바대로 한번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아, 여기 배바우 도서관은 어, 주민들의 힘으로 세워진 도서관이고요. 올해로 십사 주년, 이제 곧 칠월 이십일이면 십사 주년 기-, 개관 기념일을 맞게 돼요.
어, 십사 년이나 됐어요?
네.
어,
그리고, 어, 배바우 도서관에는 마-, 도서관 버스라고도 불리고 안남 마을 순환 버스라고도 돌, 어, 불리는 버스가 있는데, 아이들 이제 귀가, 그리고 마을을 이동하는 것, 그리고 어머니 학교, 그리고 마을 주민들이 마을 면지역 안에서 편안하게 운행, 어, 다닐 수 있는 그런 무료 순환버스가 있고요.
음, 음,
음, 여기는, 어, 관내에서 운영하는 곳은 아니고 설립부터 지금 운영까지도 도서관 운영위원회, 도서관 운영위원회의 구성은 학부모나 지역 주민분들이 하, 하시, 하고 계세요.
음. 아.
네.
아, 그럼 철저하게 민의 요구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운영도 민에 의해서 하잖아요.
네. 네.
그, 그러면 도서관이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뭐 책을 빌려주거나 또 반납받기도 하고 또 공간이 되게 아기자기하게 꾸며졌는데 여기서 뭔가 프로그램 같은 것도 하실 것 같은데 그런 운영은 어떻게 하시나요?
네. 어, 일단 공간은 당연히 시골 지역이어도 공공도서관은 있어야 되고 이런 문화공간이 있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주민의 힘으로 만들었으니 이제, 어, 지자체에서 그 운영을 할 수 있게 <laughs> 내놓아라 라고 이제 요구를 하셔서 지금은, 어, 상근 선생님, 사무국장님 한 분의 인건비와 마을, 어, 마을버스 기자, 기사님 인건비 이렇게랑 약간의 프로그램비가 지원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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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어, 도서 구입비도 약간 <laughs> 지원이 되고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행복 일자리로, 어, 지자체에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은 이 도서관 운영에 필요한 어, 인력이 처음에는 지원을 바로 받진 않았나요?
네.
그랬는데 이제 주민들 요구로 일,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에 대한 수고로움을 좀 답할 수 있는 인건비 지원도 받고 있고, 버스가 움직이니까 버스 운전하시는 분에 대한 인건비도 있고, 그 외에 이제 활동하신 분의 약간의 수고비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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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외에는 이제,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구에 의해서 어디 공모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평-, 옥천군의 평생학습원 사업 같은 것도 받고, 또는 이제 주민자치위원회 그런 데 사업에서 저희 공간을 이제 도서관 공간을 자유롭게 이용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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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그러면 일종의 도서관이기도 하지만 주민들의 거점 공간, 또 아이들의 공간이기도 하고 마을 주민 모두의 공간이기도 하네요.
네. 네.
여기서 주되게 하는 프로그램이 어떤 게 있어요?
회의나, 네. 일단은 아이들 <laughs> 돌봄을 가장 위주로 하고요.
아, 아, 도서관을 공간으로.
네, 돌봄을 위주로 해서 아이들 이제 학교 후에 그리고 학교에서 귀가하기 전까지 간식도 먹고 쉼도 하고, 어, 또는 여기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하고 있고요.
아, 음, 음,
주말이나 방학 같은 때, 그리고 저희가 일요일이 아닌 국, 그러니까 국, 공휴일 <laughs> 빨간 날, 빨간 날도 도서관은 열어요.
곡, 음, 음.
그래서 아이들 점심 같이 먹고 오후 간식 항상 먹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음, 음. 그러면 그렇게 아이들 먹으려면은 비용도 들 텐데 관에서만 지원하는 비용 갖고 많이 부족할 건데 주민들은 그 부족한 부분 어떻게 채우세요?
네. 네. 어, 관에서는 그런 비용은 <laughs> 지원하고 있지는 않고요. 이제 후원자분들이 설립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조금 조금, 음, 십시일반 모아서 후원금이 모아지는데, 어, <laughs> 회계는 한 백 명, 백 분 정도?
음, 음,
어, 후원자가 백 분 정도, 그리고 그래서 한 달에 백만 원 조금 안 되는 후원금이 이제 모아지고 있고, 그걸로 전기세와 아이들 식비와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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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외에도 이제 지역 주민분들이 어, 농산물 나오면은 기-, 김치, 쌀 나오면 쌀, <laughs> 과일 이런 것도 많이 갖다 주시고, 어, 학부모들도 그렇게 해주시고요.
아, 김치, 쌀, 아,
어, 저희가 같은 경우는 옥천살림이라고 로컬푸드 하는 곳에서도 아이들 이제 간식으로 일주일에 두 번씩 지원을 해주시고 계세요.
음, 아.
네.
이 도시 사는 사람들은 이 지역민들이 농사진 걸 갖고 와서 아이들과 나눠 먹는다는 이야기가 어, 어렸을 때 기억이나 아니면은 시골 이야기 정도를 알고 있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죠.
네. <laughs> 네, 그리고
그러니까 관의 지원도 있지만 물론 그것 또한 우리들의 세금이긴 합니다만은 시민들 스스로가, 주민들 스스로가 힘을 모아서 아이들을 위한 공간, 또 배움의 공간, 돌봄의 공간을 만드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이 일 활동하시면서 처음에 이제 아이들 때문에 오시게 됐는데 활동까지 참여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하시면서 어려운 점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떨 때 가장 어려우셨어요?
음. 어, 어려운 거는 사람이죠. <laughs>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음,
왜냐하면 다들 너무 바쁘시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이가 아직은 어려서 어떤 경제활동을 하기에도 애매하고 이렇게 하고, 이런 부분 활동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니까, 어, 활동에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 어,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어쨌든 경제활동을 하셔야 되고 바쁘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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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음,
아이들이 조금 크면은 다 음, 엄마들도 일을 하게 되고, 그래서 같이 일할 사람들이 부족하고 회의를 하려고 해도 모이기가 같은 작은 지역인데도 시간을 맞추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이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인구 소멸로 인해서 무언가 의미를 하고자 해도 그 최소한의 사람들 모이는 게 쉽지가 않은 게 어렵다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보람되고 의미가 있으니까 계속 이 일을 함께 동참하시는 거잖아요.
아, 네. <laughs> 네.
요거 하면서 가장 그 내가 이 일 보람됐던 기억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음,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데, 오늘, 어, 강사님 강연도 듣고 노한나 <laughs> 장학사님 화면에 안 나오시지만 장학사님도 이제 뵈면서 어, 저희가 항상 아이들에게 무언가를 해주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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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작년에 여러 가지 마을 작은 학교와 마을과의 고민들을 어, 얘기 나누는 워크샵과 강연들을 학부모들, 주민들이 같이 들었어요.
음. 음.
그 과정을 통해서 어, 아이들에게 필요한 게 일단 청소년들이 이 식사 문제 해결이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느꼈고, 우리 마을 아이들은 우리가 돌보자 이런 의견이 나왔고, 도시락 배달도 고민하고 여러 가지를 하다가 어, 올해 행복교육지구에서 이제 음, 마을 공모 사업으로 하여서 저희가 청소년 아이들이 요리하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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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이들이 요구한 이제 부모님, 학부모님들도 그리고 마을 주민분들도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저희들의 이제 가장 이게 너무 중요하다라고 얘기가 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다들 시간을 내주시고 책임을 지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아이들도 이거에 굉장히 즐겁게 참여를 하고 있어서 어, 요즘에 아, 아직까지 우리의 생각보다는 아이들의 아이들이나 이제 당사자들의 생각을 들었어야 되는데 어, 자꾸 대상화시키지 않았었나 이런 좀 반성과 그리고 또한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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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들이 주체가 돼서 프로그램의 단순한 참여자가 아니라 과정에 이렇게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면서 행복해하고 만족을 느끼니까 어, 너무 기분이 좋았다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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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프로그램이 그럼 요리 만들기 이런 건가요?
네, 요리 만들기인데 어, 저희가 다 짜놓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달마다 이제 <laughs> 매주 요리 프로그램을 짜고 정, 장 보는 거부터 같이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가서 장을 보고 어, 레시피도 어, 학, 그 주민, 그 강사님들은 말로만 <laughs> 진행을 하시고 정말 아이들이 모든 걸 다 하는 과정을 하고 있어요.
어, 음, 어, 음, 아, 음, 음, 음,
그래서 왜 보통 요리 프로그램 하면 다 세팅된 키트로 제공이 되는데 그러지 않고 아이들이 직접 마트, 로컬푸드 직매장 곳곳에 가서 직접 레시피를 보고 그리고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예산에 맞게 장을 봐오고 있어요.
음, 음, 아, 음, 음,
그래서 실제 프로그램 짜여진 시간은 세 시간이지만 그 앞뒤로 두 시간, 세 시간씩 어, 드리는 노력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 아이들이 정말 그래서 더 즐겁게 참여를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네.
로컬 푸드 하니까 또 그 도시 사는 사람들은 궁금할 텐데 로컬 푸드는 지역에서 나, 산, 생산한 것을 어, 다시 또 지역민들이 또 소비하는 구조잖아요.
네. 네. 네.
로컬 푸드 매장 시스템에 대해서 좀 아시는 바대로 좀 말씀 주실래요?
아, 잘 모릅니다.
<laughs> 음, 음, 음,
<laughs> 잘 모르지만 옥천은 어, 굉장히 오래전부터 옥천 산림과 농민회 등이 이제 어, 지역의 친환경, 네, 네, 그런 운동들을 하시면서 급식에도 어, 네, 저희 옥천은 정말 급식이, 공공급식이, 예, 로컬 푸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고요.
음, 음, 음. 옥천 산림과 농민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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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어, 직매장이 지금 삼 년째인가요?
음.
<laughs> 네, 삼 년째인데 어, 어, 이 직-, 직매장이 잘 될까라는 우려가 되게 많았다고 하는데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음.
너무 좋은, 어, 옥천의 농민분들이 직접 농사지은 친환경, 음, 농산물들이 그곳에 공급이 되고 이제 주민분들도 국민분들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정말 좋아요.
음. 음.
네, 만족합니다.
음. 바로 그런 로컬푸드 매장에서 우리 지역에서 우리 농민들, 우리 주민들이 만든 걸 아이들이 사서 요리를 해본다.
<laughs> 네.
그렇죠. 이건 단순하게 요리 프로그램이면서 살아있는 경제교육일 수도 있는 거고 더 넓은 의미의 생활교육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흥미롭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직매장에 가면은, 어, 그, 그곳에 생산자들의 정보가 있어요.
<laughs> 음.
사진하고.
아, 생산자 만드신 분들.
네, 근, 네.
어.
그래서 보면은, 어, 옥천에 몇 년 살다 보면은 다 알게 <laughs> 되는, 그래서, 아, 얼굴이 있는 농산물, 안전한 농산물, 믿을 수 있는 농산물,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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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도시 사는 사람들은 느낄 수 없는 정겨움이자 또, 어, 이 지역만이 갖고 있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 질문인데요. 어, 이 코너는 사실은 전국의 마을교육 활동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시간이 허락하는 날 그런 분들 좀 찾아뵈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다른 지역에서도 예, 마을교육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그분들한테 우리 응원의 한 말씀 우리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저희 보시면서.
아. <laughs>
<laughs>
네. 어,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
음, 음,
<laughs> 어, 함께 가는 길이 즐거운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어, 강사님 말씀처럼 답은 어쩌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잘 들여다보고 우리의 입으로 얘기하다 보면 그 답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즐겁게 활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그리고 배바우 도서관에도 놀러 오십시오.
네, 보배, 배바우 도서관 제가 와봤는데요. 꼭 한번 옥천에 오시면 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옥천은 이제 교육차 왔다가 또 오래간만에 노하나 장학사님도 뵙고 또 이끌려서 이곳까지 왔는데 정말 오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마을교육 활동가님들 옥천 오시게 되면은 로컬푸드 매장 꼭 가보십시오. 저도 가봤는데 어, 정말 잘 꾸며져 있고 좋은 농산물, 싱싱한 농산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배바우 도서관도 와서 시민들, 주민들이 만든 이 마을 교육 공간, 문화 공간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긴 시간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것으로 오늘 마을교육공동체 티비 마을교육 활동가를 만나다 옥천군 배바우 도서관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